안녕하세요 여러분, 쑥쑥 다육채널 쑥 인사드립니다. 밤새 추워서 아이들 들여놓고 잤는데요. 오늘은 햇살이 너무 좋으네요. 새들도 나와서 인사하고 새소리 들리시죠? 저희 집 강아지도 엄마 촬영한다고 이렇게 협조해주네요. 찬조 출연해봅니다. 새소리 듣겠다고 우리 아이도 이러고 있답니다. 저희 집 베란다 풍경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유난히 새소리가 많이 나서 나왔는데 아이들은 보이지 않네요. 저기 보이네요. 참새는 아니었네요. 이렇게 큰 새였네요. 보이시나요? 이렇게 확대해 볼게요. 새 이름은 모르겠지만 매일매일 찾아와주는 이런 새가 있었네요. 저희 집 음향을 따로 안 놔도 이 아이의 <laughs> 목소리가 매일 같이 나왔었나 봅니다. 이렇게 새가 매일 저희 집 앞에 정모를 하나 봐요. 저희 집 앞에 무화과 나무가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요거는 매화 나무고요. 매실꽃, 매실 열리는. 그리고 저희 집 아이들 어젯밤에 추워서 다 들여놓고 잤답니다. 문 닫고. 여름 내 방충망도 열고 살았어요. 아이들 때문에 아이들 통풍되라고. 추워서 이렇게 물들인 예쁜 아이 이제 그만 물들이고 들여놔야겠어요. 아이들 추워서 감기 걸릴까봐 <laughs> 이렇게 다 들여놓고 잤습니다. 레티지아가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었고요. 화제도 루다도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고요. 저희 집 아이들 이렇게 베란다 있는 아이들이고요. 베란다 다이가 3개 있어요. 이렇게 한 다이가 있고요. 이렇게 3개의 다이가 있고요. 잇꽂이한 아이들도 이렇게 많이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제 눈에 거실에서 눈에 들어오게 예쁜 아이들은 여기 다 모아놨고요.
워터코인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. 언제 봐도 싱그러워요. 그리고 오늘은 햇살이 좋아서 영하까지 내려가진 않으니까 베란다에다 또 교체해서 내놨습니다. 어제 <laughs> 쓴 아이들은 들어오고 오늘은 다른 아이들 이렇게 내놨습니다. 실외기에서 오늘 좀 차지만 찬바람 맞고 고운 햇살 맞고 예뻐지라고 요 아이들 이렇게 내놓고 저는 이제 출근 준비한답니다. 저희 집 할로원은 소개 안 시켜드려 봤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수형이 잡힌 할로원 동형식물이죠. 이 아이도 이제 설설 <laughs> 얘도 움직이고 예뻐지려고 준비 중입니다. 할로원이 이렇게 베란다 실외기 위에 나가 있고요. 참 예쁘죠? 할로원이 나가 있고요. 핑크 프리티가 핑크색이 많이 빠졌어요. 들여놨었더니 다시 나가서 며칠 햇살 더 받으라고 이렇게 놨고요. 페스티벌도 좀 더 예뻐지라고 예쁘지만 밖에 나가 있고요. 이 아이도 이제 동형 성장 시작했죠. 저희 집은 초코법사예요. 흑법사가 아니라 초코법사. 그리고 셀렉스라고 대품 아이가 있고요. 뉴에네 진주도 마지막, 올겨울 마지막일 거예요. 밖에 내놨습니다. 밖에 풍경 한 번 더 보여드리고요. 새들이 <laughs> 마지막 또 인사해주네요. <laughs> 좀 날씨는 쌀쌀하지만 여러분 따뜻한, 마음 따뜻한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